나마스테. 오늘의 요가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 비벼 주시고요. 손등 비비고 반대손 손등 비비고 양손을 비벼주세요. 귀 마사지 귀 위아래로 문질러 주시고 위아래로 반을 접었다가 놓으시고 예, 덮었다가 놓아주세요. 덮고 놓고 덮고 놓고 귓볼 위쪽을 위로 잡아 당겨주시고 옆쪽으로 당겨주십니다. 아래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손끝 야옹 머리 고개 숙여서 뒤쪽 다시 올라오셔서 귀 옆으로 다시 한번 숙여서 뒤쪽으로 하셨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자, 손끝을 이용을 해서 깍 눌러주세요. 자, 지압점 자극을 시켜주시고 좀 더 뒤쪽 아래쪽이요. 자, 뒷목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고 반대손으로 문질러 주세요. 자, 어깨 콩콩콩콩 두들겨서 손등 쪽, 손바닥 쪽, 겨드랑이 두들겨줍니다. 자, 반대쪽 갈게요. 반대쪽 어깨, 손등 쪽으로 손바닥 쪽이요. 자, 겨드랑이. 자, 손등 서로 마주대서 가슴 중간 위아래로 마사지 해주시고요. 자, 배 마사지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허벅지 안쪽, 종아리, 발바닥, 자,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자, 종아리 깍깍 주물러 주시고 발등, 안쪽, 바깥쪽. 자, 다리 툴툴툴툴 벌렸다가 모으시고요. 벌렸다가 모으세요. 자, 손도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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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시고요. 자, 한 다리 한 다리 접어서 뒤꿈치와 뒤꿈치가 일자가 되게 좌우로 왔다 갔다 앞뒤로 움직여서 꼬리뼈부터 정수리까지 척추를 길어지게 하신 다음에 가슴 살짝 열고 어깨 살짝 내려서 손 등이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보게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 엄지손가락 동그랗게 말아서 편안하게 내려놓으세요. 잠시 눈을 감고 턱을 살짝 끌어당기고 자, 복식호흡 깊게 마시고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토해냅니다. 자, 잠시 일 분 정도 호흡해 볼게요.
깊게 마시고 아랫배가 나옵니다. 내쉬면서 배꼽을 등 쪽으로 쭉 끌어당기시되 억지로 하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코를 통해서 목, 가슴, 아랫배까지 부풀리고 호흡이 나가는 것을 지켜봅니다. 세 번만 더 해볼게요. 두 번째, 세 번째. 네, 복식호흡과 손동작을 같이 할 수 있는 일 번. 예, 지지난주에 배웠죠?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는 동작 네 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속도는 저와 같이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본인의 호흡이 아, 마시고 있구나, 내쉬고 있구나를 알아차리면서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내쉬고 둘, 셋, 넷, 넷. 손과 함께하는 복식호흡법 일 번 해봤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요, 똑같아요. 마시고 내쉬면서 멀리 보내는 동작 이렇게 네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시고 내쉬고 둘, 셋, 긴장은 풀으세요. 넷, 바로 예, 이번에는 저번에 하지 않은 동작을 하나 추가를 시켰어요. 손을 내려놓으시고요. 세 번째 손가락이 바닥이에요. 그리고 허리가 동그래질 텐데요. 배꼽을 보면서 손등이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하면서 허리를 동그랗게 배꼽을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반대로 손을 돌리면서 가슴을 활짝 열면서 멀리 바라보시는 거예요. 허리를 이렇게 C자로 만들었다가 반대로 역C자로 만들면서 앞으로 밀고 당기면서 척추를 좀 강하게 마사지를 해주는 그런 호흡법인데요. 예, 척추를 이렇게 앞뒤로 자극을 시켜주게 되면 에너지의 기가 순환이 잘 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 불면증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 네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마시고 하늘, 내쉬면서 배꼽, 둘, 내쉬면서 후, 배꼽을 쭉 끌어당기면서 손 뒤집고 턱과 쇄골이 만나요. 자, 천천히 쭉 가슴 허리 쭉 세우면서 가슴 살짝 열, 열면서 등을 조여요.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쭉 끌어당기고 턱과 쇄골을 만나게 힘을 쭉 빼주세요. 마지막, 자, 마시고 호흡에 집중합니다. 자, 내쉬면서 릴렉스. 바로 예, 지금 이렇게 세 가지 동작을 해봤는데요. 자, 네 번째입니다. 손가락 쫙 벌려서 하늘로 올라가요. 자, 손의 기를 느끼면서 마시면서 손을 마주쳐도 되고요. 그냥 살짝 원을 그렸다가 내쉬면서 크게 원을 그리면서 내리세요. 예, 자, 지금부터 네 가지 네 번 가볼게요. 같은 동작 네 번. 하나, 마시고 호흡에 집중하세요. 어깨 힘 빼세요. 내쉬고 두 번째 갑니다. 세 번째, 네 번째.
자, 연이어서 갈게요. 자, 올라가서 합장. 자, 위로 쭉 기지개 내려오세요. 가슴 앞에 팔꿈치 모으고 다시 올라갑니다. 기지개 멀리 내려오세요. 자, 이렇게 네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기지개 내쉬고 마시고 기지개 내쉬면서 후. 자, 두 번째 마시고 내쉬고 기지개 내쉬고 세 번째 내쉬고 마시면서 기지개 내쉬고 마지막 들숨 기지개 멀리. 네, 잘하셨습니다. 손 옆으로. 자, 한 손 내려가고, 자, 멀찌감치. 자, 여기서 살짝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엉덩이와 왼손이 길어지면서 살짝 뒤로 보내요. 다시 마시고 힘 빼고, 자, 내쉬면서 엉덩이 바닥 손 멀리, 상체 살짝 열면서 멀리 후. 바로 두 번만 갈게요. 자, 반대로 들숨. 자, 내쉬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엉덩이 바닥, 오른손 최대한 멀리, 약간 더 뒤쪽으로. 하나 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자, 멀리. 바로 자, 두 다리 앞으로 펴겠습니다. 자, 툴툴툴툴. 자, 무릎 동글동글 돌려주시고요. 반대쪽도 동글동글 돌려주세요. 자, 무릎과 발목과 골반에 도움을 되는 예, 현자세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발 앞에 오른발 뒤쪽으로 접겠습니다. 엉덩이는 바닥에 내리시고요. 자, 올렸다가 앞으로 뒤쪽으로 내려가면서 예, 뒤꿈치를 약간 뒤쪽으로 똑 떨어지는 거예요. 고개가 조금씩 따라가요. 자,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자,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만 신용을 하셔도, 예, 고관절, 자, 무릎, 발목의 경직을 풀어주는데 아주 좋은 그런 자세예요. 자, 올렸다가 내리고 골반이 좌우 풀어진 거를, 예, 균형을 맞춰주는데 아주 좋은 그런 자세예요. 자, 왔다리 갔다리, 예, 좋아요. 다시 한번 갈게요. 손 내리고, 자, 멀찌감치 내려갑니다. 후, 들숨, 날숨에, 자, 멀리 후, 호흡에 집중합니다. 둘, 자, 무릎에 너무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시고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시고 절대 무리하지 않아요. 호흡 하나 더 마시고 내쉬면서 최대한 긴장을 풀어서 이완시켜 주세요. 후, 그만. 바로, 자, 다시 무릎 세워서, 자, 오른쪽 무릎 동글동글. 무릎아, 아프게 해서 미안해. <laughs> 고맙다. 사랑해. 좋아요. 발 반대로 바꾸도록 할게요. 자, 반대발 접으시고요. 뒤로 접으셔서 마찬가지로 엉덩이 손 놓으시고 앞쪽으로 갔다가 뒤쪽으로 고개 열 번만 갈게요. 둘, 셋, 넷, 다섯, 고개, 여섯. 예, 좀 더 불편한 데가 있다면 그쪽을 좀 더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아홉, 하나 더, 열 개. 후, 좋아요. 기울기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슬금슬금슬금 후, 세 번 갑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그만. 바로 다시 무릎 세워서 동글동글 다리 앞으로 툴툴툴툴툴툴. 예, 오늘은 호흡과 함께하는 복식호흡법 일, 이, 삼, 사, 오 번 다섯 가지 배워봤고, 예, 골반 교정과 무릎과 발목의 경직을 풀어주는 현자세를 해보았습니다. 예, 현자세는 어, 나이마다 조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질병에 따라서 하기 쉬울 수도 있고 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어, 나는 무릎 수술을 해서 전혀 할 수도 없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 지금 하신 동작들은 가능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 거였기도 했지만 어, 조금 불편하신 분 있죠. 수술하신 분들은 그냥 안 되는 걸로 알고 계시고요. 어, 나는 조금 무릎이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도움이 되는 그런 동작들입니다. 예, 절대 너무 많이 무리하지 말고 애쓰지 말고요. 너무 많이 그 동작만 하셔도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예, 다음 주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인사하면서 마칠게요. 나마스테.